안 돼요. 배고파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주머니 돈 많이 가져오세요. 내일 이 시간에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국회의원은 기타 후, 기타 연주 후 팁으로 천육백칠십, 아, 야, 니들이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내 말이, 니들이 너무 시끄러워 내 말이 안 들리잖아, 이 자식들아. 어, 벌레. 연주 후 팁으로 천육백칠십삼 시몰레온을 벌었습니다. 어, 무당벌레다. 어, 좋아. 굉장히 이거 유니크한 거. 야, 집으로 가지 말고 무당벌레 잡고 가야지. 무당벌레 잡자, 무당벌레. 주머니에 돈 두둑히 들고 오세요. 내일 또 이 자리에서 할게요. 사람들이 다 집에 간다, 차 타고. 와, 이것 봐, 이것 봐. 이게 저의 위력입니다. 봐봐, 다 차 타고 이제 집에 가죠? 이 정도입니다, 제가. 기타 한 번 치면 끝나지 뭐. 이 청결함 친구를 이제 구해야겠어요. 우리 집으로 모셔와야겠다.
Now Woony.
무당벌레. 오, 좋았어. 집으로 이제. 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천만 다행입니다. 그래도. 부직업 덕분에 먹고 사네요. 부직업 덕분에. 드디어 이제 집을 증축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 에마. 차가 오진 않겠죠? 전멸! 차가 올 때 전멸 한 번씩 써줘야 돼요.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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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멈춰, 멈춰, 멈춰. 돌 주워 가야지. 자, 옆집에 작물이 다 자랐을 겁니다. 자, 수확, 수확해 갑시다. 이거 안 먹어요? 그럼 제가 가져가도 되죠? 안 먹으면 제가 가져갈게요. 역시 서리가, 서리를 해야 제맛이죠. 훔쳐갑시다. 뭐야 이건? 불꽃 과일 덤불. 어, 불꽃 과일이 뭐지? 아니에요. 안 먹는 겁니다. 불꽃 과일이 뭐지? 한번 확인해볼까? 불꽃 과일? 내가 저번에 하나 해, 막 해놨었는데. 먹기 여러 개 심기 심기. 어? 심기가 있네? 한번 심어봐야겠다. 하나는 먹고 하나는 심어야지. 오케이, 수확. 요거, 요거 양파. 아, 양파 안 되네. 이거 못 가져가네. 집으로 갑시다. 불꽃 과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먹어보자. 먹기! 집에 가서 바로 먹어봐야지. 자, 과일 한번 먹어보죠. 와, 빛나네요. 음, 어. 뭐야, 따뜻한 난로. 아늑한 난로? 나 난로가 없는데 집에. 아, 먹어서 이렇게 된 거군요. 자, 침대도 좋은 걸로 바꿨습니다. 자, 아, 이제서야 이천이백 원. 집이 좀 더럽네, 근데. 제가 오늘 이 게임 시, 시, 시작할 때 집을 증축하고 있었어요.
증축하다 말았죠. 돈이 없어서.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국회의원. 모두 내 탓이다. 돈이 없어서 내가 널 행복하게 못해줬구나. 지붕 맞아주십시다. 벽. 벽, 벽. 미안하다. 모두 다 내 탓이다. 짠, 됐다. 됐죠, 이제? 오케이, 지붕. <laughs> 자, 지붕 위에 지붕을 얹읍시다. 지붕을 얹자. 지붕, 또 공짜, 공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어떻게, 어떻게 지붕, 어떻게 하는 거지? 예, 지붕을 더 위로. 이렇게 해서, 지, 어, 됐네! 됐네, 지붕. 자동 완성 됐네. 그리고 벽지, 스포이드. 짠, 짠. 이 스, 스피, 뭐야, 시프트 키로 누르는 걸 제가 다 배웠죠. 좋았어. 와, 이제 좀 사람 사는, 사람 사는 집 같다. 창문도 좀 뚫어줄까요? 창문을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창문. 저렴이 창문으로. 어! 우와! 문, 창문. 생존의 창문. 생존의 창문 뭐 비이지도 않노. 동글, 동그리, 동글뱅이 창문. 아, 그냥 노멀한 걸로 해야겠다. 노멀한 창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문 좀 뚫어줘야 좀 집이 좀 밝은 분위기, 사람 사는 것 같더라고요. 야, 안 움직여. 공구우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짠, 됐다. 완성. 와, 나 이천 원 벌었는데 삼백 원밖에 안 남았어요. 계단도 설치 못했는데. <laughs> 돈을 더 벌도록 하겠습니다. 기타 연주 한번 더 하지 뭐. 기타 연주하러 가야겠어요. <laughs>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기타, 기타, 기타. 빨리 기타, 기타. 삶의 희망 기타다. 횡령 개나죠. 기타 연주합시다. 우리 국회의원 직장에서 잘리고 기타 연주하고 있습니다. 길거리로 나앉았어요. 하지만 기, 스타가 됐습니다. 스타. 오히려 돈을 더 잘 벌어요. 길거리 스타야, 나 길거리 스타. 끝나, 끝나.
아, 참, 무당벌레. 아, 그래, 무당벌레 세팅해놔야지. 자, 컬렉션 해놓읍시다. 컬렉션. 무당벌레 컬렉션. 그래서 컬렉션이 점점 쌓이고 있어. 자, 이거 광석 다 컬렉션 해놓자. 컬렉션 해놓자. 다 모아놓죠. 자, 빨리 자, 출근 준비해요. 빨리. 오늘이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빨리 출근 준비해. 출근 준비. 출근 준비. 자, 밥 먹고. 자, 와플, 와플. 와플 하나 해먹읍시다. 와플. 와플, 연, 어, 와플 하나 이거 만들으래. 자, 와플. 오늘의 먹방 와플입니다. 계란을 먼저 까넣었습니다. 이렇게 계란 까넣고 껍데기는 집어 던져요. 그리고 계란 껍데기랑 이렇게 다 넣고 반죽 저어줘요. 오른쪽으로 접고 왼쪽으로 접고 오른쪽으로 접고 왼쪽으로 접고. 핵심입니다. 오른쪽으로 세 번, 왼쪽으로 세 번, 오른쪽으로 세 번, 왼쪽으로 세 번. 완성. 부으면 와플이 돼요. 라면 모양의 와플. 짠, 됐다. 구우죠. 이제 스토브에 굽습니다. 자, 이거라. 됐나? 안 됐네. 이제 다 익었겠지? 됐나? 안 됐네. 에라이 못 찾겠다. 그냥 먹자. 어, 해피포인트 이백오십 원. 점점 사만 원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난 수집가가 될 거야. 배고파 죽겠네요. 빨리 밥 먹자. 사교도 부족하고 위생도 부족하고. 저 씻어 씻어 씻어. 사악한 샤워. 사악한 샤워하고 설거, 설거지. 아, 빨리 출근해야 되는데 지금. 샤워하고 사교가 떨어졌네. 혼잣말하기가 없지. 샤워하고 일단 나갑시다. 댓글 한번 확인하자. 어, 댓글 아, 없네. 도배하고 나가야겠네요. 도배하고 게시판 도배 한번 해주고 댓글 알바 한번 해주고요. 댓글 알바. 댓글 조작 알바 한번 하고. 사교가 뭘로 또 올릴 수 있지? 기타 치면 사교 안 올라갈까요? 전화하자, 전화. 군터한테. 작업 걸어야 되니까. 군터 어디 갔노? 군터야 어디 갔노? 우리 군터 어디 갔노? 나 왜 이렇게 아는 사람이 많대? 아, 이놈의 인기. 군터 어디 갔노? 어, 여기 있다. 통화.
난 바쁜 몸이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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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댓글. 댓글 알바 한번 하고요. 이 게시판은 내가 접수할 거야. 어, 이거 뭐야? 마을 구이 요리대회. 아, 안돼 안돼. 나 바쁜 몸이야. 돈 벌어야 돼. 오케이, 됐다, 됐다. 다음 군트한테 전화. Hello, 나야, 친구. 오케이, 친구랑 전화를 한동안 자, 미리 찍어놓읍시다. 어, 오케이, 사기, 와, 다 올라가서 전화 한번 한 통하면 끝나네? 사기 올리기 쉽네. 자, 어제 명당. 경쟁업체가 먼저 오기 전에 제가 먼저 선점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업체가 오기 전에 먼저 선점해야 돼. 이동. 경쟁업체가 있기 때문에 빨리 가야 됩니다. 물론 나랑 비교가 안 되는 경쟁업체이긴 한데 그래도 먼저 가서 선점하는 게 중요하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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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왔어. 됐어. 자, 빨리 출근. 돈을 봅시다. 헤이 베이비. 주머니 가득 채워왔나? 이 자리 별로 안 좋은데? 왔다 왔다. 옆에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내 오길 지금. 먼저 명당 잡으려고. 빅토리아 앤드루스. 딱 기다리고 있었어. 아, 왜 오늘은 그분이 안 오실까? 어제 그분 왜, 오! 근육남! 우와! 마티 키튼! 내 스타일인데? 오! 나 친하게 지내야지. 왔어, 왔어. 와, 왔다, 왔다! 국회의원이 왔어요! 국회의원이 왔어! 나 이날만을 기다려왔어요. 주머니 동전 잔뜩 들고 왔어요. 제가 돼지정통 털어왔거든요? 왜 이렇게 표정이 귀엽, 띠꺼워? 뭐야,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아, 영화관 소리야? 자, 모두 읽어 보이세요. 돈 내놔! 난 날강도다. 손들어, 돈 내놔! 이 정도 계산 처제, 오! 여군! 섹시한데? 오, 섹시한데? 친하게 지내야지. 자, 돈 내세요, 돈! 빅토리아 앤드루스님. 주, 주머니를 여셨군요. 빅토리아 앤드루스님, 내 광팬이야, 광팬. 이십칠 시몰리아 감사합니다. 우와, 이십칠 원이나. 시미스 파첼러님, 감사합니다. 좋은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시몰리아 감사합니다. 우리 집 계단을 아직 못 샀어요. 계단을 좀 뚫어야 돼. 뭐야, 이 경찰 소리는. 시끄러워 죽겠네. 어, 어디가, 어디가? 누나? 그냥 가면 안 되지? 코넬리아 고트. 그냥 가면 어떡해? 주머니, 아, 돈 가지러 가나? 출금하러 갔습니다. 출금하러. 돈 가지고 올 거예요. 어, 근육형! 근육형! 오, 그렇지! 좋아. 어, 이거 사이코네, 이게. 고비아스코피의 사이코인데?
Ha ha!
보니까 딱 사악함이야. 딱 알 수 있어요, 나는.
젠더 클레벨님 이십, 이십오 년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아, 꼬맹이 사탕, 사탕 살돈 깎아 사먹어. 그거 임마. 나 안 줘도 돼. 가서 깎아 사먹어. 어우, 이십, 이십오 년이나? 부자네. 어, 토리기무라상. 아리가또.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십일 시몰레온. 마틴 키트. 아, 근육형. 형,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와, 이십삼 시몰레온 감사해요. 이십이 시몰레온. 이야, 넌 돈, 출근 안 해, 출근 안 해. 출근 안 해. 기타만 칠래, 그냥. 이거지. 내가 이 맛에 기타를 이렇게 열심히 연습, 연습했지. 야, 얘는 뭐 아무것도 아닌데 좋은 친구가 돼 있네? 얘는 뭐, 뭐야? 누군지도 모르는데 좋은 친구가 돼 있어? 친구고, 친구고, 친구, 친구. 뭐야, 이게? 다 친구가 돼 있네? 멀어진 친구야? 굉장합니다. 음악은 모두를 하나로 만들죠.
Luria.
야, 음악, 이거 기타 십 렙이면 어쩌, 어쩌려고 이러는 거야? 기타 지금 이제 칠 렙밖에 안 됐는데? 끝났네, 끝났어. 어, 기타! 기타 기술 향상시키기. 좋아. 받아놓읍시다. 돈 내놔, 돈 내놔! 집을 증축시켜야 돼요. 돈 좀 주세요. Give me money, give me money, give me the money, give me the money. Thank you. 아, 역시 아까 전에 통장에 돈 찾으러 갔네요. 코넬리아 고트. 주머니를 두둑히 하고 왔군요. 십구 시몰레온 감사합니다. 열여덟 시몰레온 감사해요. 꼬맹이. 랭거, 어, 랭거렉! 랭거렉 부잣집이잖아. 케일린 랭거렉. 어, 친하게 지내겠어요. 케일린 랭거렉. 다음에 사탕 사줘야지. 경찰 아저씨 돈 내고 가세요. 솔선수범 보여주세요. 꼬맹이들아 비켜봐라. 돈 좀 내게. 비켜봐, 비켜봐. 돈 내, 돈 냈으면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지금 길이 혼잡합니다. 돈 냈으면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다음 손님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왜 이렇게 서로 돈 내려고 욕심을 부려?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돈을 내면 되지. 보자. 새로운 누군가 만나기. 좋아. 금방이지 이거는. 기타 치면 금방 만나죠. 여러분 길이 혼잡합니다. 돈 냈으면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내가 너무 하, 길을 잘못 잡았나? 요 앞에다 좀 잡을걸. 야, 이 근육형 계속 돈 주네? 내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나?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이십사 시몰레온. 코넬리아 고트. 감사합니다. 이십사 시몰레온. 뭐야? 아, 또 이놈의 매력. 공통점이 많은 것 같군요. 당신에 대해서 다 알고 싶어요. 난 별로 알고 싶지 않은데?
누구야? 아까 모자 쓰고 있었는데 모자 쓴 친구가 없네요. 어, 모자. 어, 뭐야 이거? 티보 천십오 원 벌게요. 어, 벌어주죠 뭐. 잘 벌죠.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어, 사십사 시몰레온? 끄진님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돈 냈으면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길이 혼잡합니다. 돈 냈으면 빨리 빠져주세요. 돈 내고 바로 빠져요. 감사합니다. 경찰 아저씨, 저스틴 키티님, 어우, 주디번치님 감사해요. 이십이 시몰레온. 잭번치님 감사합니다. 결, 경찰 손, 손선수범에서 십팔 시몰레온 감사합니다. 야, 코넬리아고팀 이제 그만 내세요. 가정 살림살이에 보탬을 보탬 쓰세요. 이제 그만 내고 좀. 아니, 주머니 다 털어내려고 해. 적당히들 내세요. 적당히들. 네, 저는 많은 걸 바라지 않습니다. 일 인당 천 시몰레온씩만 내요. 아, 제, 제 부자라서 괜찮아요. 뭐야 뒤에. 어어? 거기 군토고토 아직 돈 안 냈어. 와서 돈 내고 춤춰. 군토고토 돈 안 냈어요. 돈 내고 춤, 춤추세요. 그냥 막 춤추시면 곤란합니다. 음, 그렇군요. 부자군요. 많이 뜯어먹어야겠군. 아, 마누라 대신 두 배를 내고 있군요. 아, 그렇군요. 몰랐네. 자, 돈 더 내세요. 자. 아, 여, 여러분 길이 혼잡합니다. 돈 내고 빨리빨리 빠져주세요. 길이 혼잡해요. 빨리빨리. 돈 냈으면 바로바로 빠져요. 저 뒤에 저 춤추고 있는 아저씨 빨리 돈 내고 춤추세요. 막 춤추면 안 돼. 곤란합니다. 아, 다들 배고팝니다. 아, 또 여기서 이제 또 연주를 종료할 때가 됐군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돈 좀 더 받고. 보자. 아그네스 크럼블, 크럼플 보럼님, 이름이 힘드네요. 이십사 시몰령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꼬맹이, 꼬맹이! 또 돈 내려고? 아니네. 돈 내고 가, 돈 내고. 아, 이러다 사람들이 전부 다 굶어 죽겠습니다. 아, 내 연주 때문에 사람들이 밥을 못 먹네요. 자, 오늘은 여, 이 정도로 연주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가죠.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연주 종료하도록 할게요. <laughs> 자, 오늘은 이 정도로 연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밥 드세요, 밥. 나 때문에 다 굶어 죽겠네, 다 굶어 죽겠어. 더 해주세요. 연주 더 해주세요. 아, 안 돼요. 여러분 밥 먹고 오세요. 내일 또 올게요. 더 해주세요. 안 됩니다. 자, 집에 갑시다, 이제.
국회의원은 기타 후, 기타 연주 후 팁으로 천백사십삼 시몰레온을 벌었습니다. 자, 또 집에 <laughs> 계단을 뚫읍시다, 이제. 계단을 뚫죠, 이제. 아, 드디어 계단 뚫을 돈이 생겼습니다. 계단 뚫을 돈이 없어가지고 혼났네. 마을 사람들이 전부 다 저희가 있어요, 지금. 자, 이제 모두 집에 가는 차를 꺼내는 장면을, 진기한 장면을 보게 될 겁니다. 자, 자전거 한 대 나왔고요. 두세 발 자전거, 어린이용 자전거 한 대 나왔습니다. 자, 모두 집에 가세요. 이제 차 꺼내세요. 다 차 꺼내요, 이제. 와, 이거 뭐 버프가 이렇게 많이 걸려. 새로운 친구 일곱 시간 신나게 즐김. 자, 차 꺼내고, 빅 레몬, 위나도 트라이앵글. 다음 차. 슬로피, 슬로피, 빅 레몬. 자, 여기 부자 동네네, 부자 동네. 차 왜, 뭐 개인, 슬로피. 자전거, 두세 발 자전거. 부자 동네입니다. 이거 뭐야? 와우, 부안 스피드스터. 오, 빠르다. 나도 저런 거 한번 사고 싶은데. 다음, 다음 차, 다음 차. 다음 차 뭔가, 뭐야? 베베가 여기 왜 있어? 나 어디 있는데? 나 집에 가라 했는데? 집에 가. 베베 필요 없어요. 거지야, 땅거지야. 베베는 땅거지기 때문에 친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 돈 한 번도 안 냈잖아, 베베. 노래를 실컷 들었으면 옆에서 돈을 좀 내주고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이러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또 친하게 지내려고 돈 한 번, 한 푼도 안 내고 땅거지. 너랑은 안, 안 척도 안 할 거야. 내가 뭣도 모르고 쟤한테 집 한번 열어줬다가 큰일 났잖아요. 집에 도착. 와, 드디어죠. 오늘 하루도 피곤했습니다. 국회의원의 하루는 이렇게 기타로 시작해서 기타로 끝납니다. 야, 너 왜 맨날 집에 오면 구석탱이 짱 박혀있냐? 변태네. 보자. 기타 기술 향상시키기. 천 시몰레온 벌기. 아, 사백 시몰레온밖에 못 벌었네. 육백 원은 이미 벌고 시작했나봐요. 밥 먹고 와플 요리하나? 이제 요리에 흥미가 생겼네요, 이 친구가. 좋은 현상이네. 요리 열심히 올리도록. 오케이, 요리 기술 향상. 모든 향상은 다 좋은 거지. 뭐야 이건? 새로운 요리법 배우기? 어, 배워놔, 배워놔. 그리고 에너지가 없네. 우리 국회의원이 잠을 자는 동안 건축부터 들어갑시다. 계단을 뚫어줘야지. 사다리를 어디다 놓지? 사다리를 여기다 뚫어놓고 계단을 어, 아니지, 아니지. 계단. 계단. 계단, 여기 있다. 하드코어 계단. 오, 이런 거 좋겠다. 어?
너 좀 빠져봐. 일단 여기다 일단 대충 설치해놓고 다시 계단. 됐다. 옆에 딱 못 붙, 딱 못 붙이나 이거? 벽에 딱 못 붙이나? 아, 창문을 떼고. 어, 알겠습니다. 에라이 확장. <laughs> 에라이 확장. 몰라. 확장해. 계단이 안 오지? 와, 이럴 수가. <laughs> 내 돈, 돈이 없어요. 육십, 육십구 원밖에 없는데. 아, 또 기타 치러 가야겠네. 괜찮아요. 또 기타 치러 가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또 기타 치러 가야 돼. 아, 이 가난해서. 이놈의 가난 진짜. 떨쳐버릴 수가 없네. 집은 멀쩡. 으아, 이럴 수가. 구멍이 났어요. 확장했는데 돈이 없어. 망했습니다. 아니네, 지붕이 생기네. 어, 다행이다. 지붕 모양이 조금, 어, 말이, 어, 어, 뭐, 뭐, 멀쩡한 집이니까 다행이죠. 어, 됐어, 됐어. 지붕, 어, 생겨줬네. 고맙다, 자동 지붕아. 니 덕분에 살았다. 하마터면 내, 우리 국회의원이 비 맞고 살 뻔했어. 됐다, 완성. 이 집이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건 이 세상 어느 디자이너도 생, 생각도 할 수 없었던 바로 그 어마어마한 디자인입니다. 아무도 그 누구도 생각해낼 수 없었던 디자인. 우리 국회의원 디자인입니다. <laughs> 원치 않았습니다. 절대 원치 않, 원, 원했던 게 아니에요. 아, 내가 진짜, 씨, 횡령만 안 했어도 집이, 집이 지금 이 모양 이 꼬라지는 아닐 텐데. 아, 괜찮아요. 덕분에 부업이 잘 되고 있으니까. 아, 이게 뭐야? 누군가 친구 되기? 어, 이건 힘든 게 아니지. 손재주 필요 없어. 버려. 누군가 친구 되기. 검은 돈이요? 네. 아,
Tico, Tico, Blue.
또 마, 말씀드리려니까 또 우울해지네요.
Woo, Kuslu.
<laughs> 횡령 구십구 원에다가 아 진짜 너무해 진짜. 구십구 원에 <laughs> 아, 내가 지금 돈 좀 어느 정도 되면은 좀 말을 안 해. 구십구 원 했는데 잘려버리면 어떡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는.